노화는 막을 수 없지만 늦출 수는 있습니다. 오늘은 노화를 늦추는 저속노화 식단, 그 중에서도 콩류와 잡곡에 대해 말씀드릴게요. 검은콩, 렌틸콩, 병아리콩, 이 콩들은 단백질뿐 아니라 비타민 E, 폴리페놀, 식이섬유가 풍부해 노화의 주범인 활성산소를 줄여줍니다. 게다가 잡곡밥에 함께 먹으면 혈당 관리, 장 건강, 심혈관 질환 예방까지 기대할 수 있습니다. 어떻게 먹으면 좋을까요? 1. 하루 한 끼는 콩잡곡밥으로. 2. 콩자반 대신 삶은 콩 그대로 활용. 3. 렌틸콩 샐러드나 병아리콩 스프도 추천드려요. 단, 신장이 약하신 분은 콩 단백질 섭취에 주의하셔야 해요. 꼭 의사 상담 후 드시는 게 좋습니다. 노화, 혼자 막기 어렵지만 식탁 위의 습관으로 충분히 늦출 수 있습니다. 오늘부터 콩 하나라도 더 챙겨보시는 건 어떨까요? 감사합니다.